말씀 가지고 우리 곁에 서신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간단합니다. 사도 바울 곁에 찾아오신 예수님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의 상황을 먼저 살펴보면 사도 바울이 지금 큰 위기 앞에 있습니다. 물론 바울의 삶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것만큼 이 많은 위기를 경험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면서 위기가 아닌 순간이 없었지만 오늘 본문의 상황은 더욱이 사도 바울의 생명이 위협을 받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앞에 나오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소개합니다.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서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연례로 들어가라 하니라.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우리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 것을 그대로 한번 보면 바울이 지금 찢겨질 상황이었다. 사람들에게서 찢겨질 수도 있는 그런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얼마나 분쟁을 심하게 하고 또 다투었는지 중간에 놓여있는 이 바울이 찢겨질 것을 걱정해야 할 정도였다라는 것이죠. 막 이리 저, 이리 당기고 저리 당기고 찢겨질 정도였습니다. 심한 위기 가운데 있었는데 그날 밤이 되었습니다. 이때 이 죄인의 신분으로 이제 감옥에 홀로 남겨진 사도 바울을 주님께서 찾아오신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이 바울을 찾아오신 것은 이번에만 있었던 일은 아니었습니다. 우리 이전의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에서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뭔가 이 잘 되지 않고 또 위기를 당했을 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네가 복음을 잘 증거하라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셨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배 안에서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을 만났을 때 이때도 우리 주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이때 이 광풍을 만난 배가 풍랑에 밀려서 요동치고 또 이제 사람들이 막 살기 위해서 배에 있는 짐들을 다 버렸을 때 이제 바다에 거반 죽게 된 상태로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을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굉장히 위기 상황이죠.
이 바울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모든 사람이 구원의 소망, 어떤 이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 못한 그때에 주님께서 바울 곁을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지금 찾아오신 것이죠. 하나님의 사자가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동일하게 주님은 바울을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나누고 싶은 첫 번째 은혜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곁을 찾아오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는 바울에게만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바로 우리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바울처럼 구원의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그런 상황일 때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찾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저는 여기서 이 곁에라는 이 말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군가 나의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곁에 가족들이 있다, 내 곁에 가족이 있습니다 라는 이 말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곁에 믿음의 가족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얼마나 그것이 우리에게 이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바로 우리 곁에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은 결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도 나를 위로해 주지 못할 때 우리 주님은 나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나의 곁에 찾아오십니다. 바울에게만 찾아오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모두의 곁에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 곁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내가 홀로 앉아 있을 때, 누구도 나를 위로해 주지 못할 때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찾아오신다라는 이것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죄로 인해 아무런 소망이 없는 우리, 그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 곁으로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소망이 없을 때에 홀로 외로이 남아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가장 먼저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곁에 항상 우리 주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어디에서 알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예수님도 우리를 위하시는 보혜사가 되시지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 그 보혜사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시겠다. 우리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삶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그런 삶입니다. 그것과 똑같은 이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우리 곁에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확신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번째로 우리 주님께서 바울 곁에 찾아오셔서 오늘 무엇을 하셨습니까? 바로 바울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담대하라라는 이 말이 가장 앞에 나오고 있지요. 이것이 바울에게는 엄청난 힘이 되었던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울은 홀로 감옥에 갇혀서 외로운 밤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에게는 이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 사 장에 가서 보게 되니까 이 바울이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 날에 있었던 이 사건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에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이 사도 바울에게는 이 주의 말씀이 너무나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홀로 앉아있는 그 순간, 외로운 밤을 보내고 있는 그 자리에 주님이 곁에 찾아오셔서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할 것이다. 이 말씀이 바울에게는 많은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때 우리 주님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셨다. 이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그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은혜가 이것입니다. 우리 곁에 찾아오시는 주님, 그 주님은 무엇을 하십니까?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우리 주님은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찾아오시는데 찾아오셔서 도대체 무엇을 하십니까? 그저 단순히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무엇으로 힘을 주실까요? 저는 바로 바울에게 주신 것과 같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우리 찬송가 뭐 삼십, 삼백 장 우리가 함께 불렀는데 사백오십삼 장도 제 마음속에 이제 이렇게 떠올랐습니다. 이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의 삼 절의 가사를 보게 되니까 이런 이 가사가 나옵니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마음에 교훈되도다. 어떤 의미신지 잘 아시겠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한 절 한 절이 우리에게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교훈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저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것을 넘어서 정말 내 삶에 힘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능력이 되는 말씀으로 경험되어질 때 우리는 어떠한 위기와 문제 앞에서도 우리 곁에서 힘을 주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이것이 너무나 너무나 위로가 됐고 격려가 됐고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신의 곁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주님을 만난 이후로 바울은 끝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라고 해서 위기와 어려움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이라고 해서 그저 그냥 내 영혼 평안해 어디든, 어디 가든지 나는 주님과 함께하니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뭐 이 의심도 했을 것이고요. 또 뭐 이 염려도 했을 것이고 걱정도 했을 것인데, 이 수많은 위기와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에서도 그가 끝까지 사도로, 끝까지 사명자로 살 수 있었던 것은 바울 곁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씀이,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바울의 마음에 힘이 되었기 때문에 그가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그냥 말씀으로만 그냥 두려워 말라, 뭐 힘을 내라, 그 정도로만 그치시는 분이 아니라 실제로 아주 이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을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이 아주 곤란한 상황, 위기의 상황에 놓여 있었는데 바울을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면 참으로 놀랍습니다. 바로 바울을 죽이려고 계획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바울을 돕는 자로 바뀌게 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잠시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고 넘어갔는데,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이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바울이 아주 지혜로운 말을 던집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부활에 관해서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활에 관해서 이제 이 말을 던지는 것이죠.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서로 분쟁하게 되고 다투게 되면서 바리새인들이 오히려 사도 바울을 돕는 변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삼 장 구 절에 보니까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사도 바울을 지칭하는 겁니다. 악한 것이 없도다. 원래는 죽이려고 했는데 악한 것이 없다라고 변호하기를 시작합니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지금 오히려 돕는 자가 된 것입니다. 본래 이 바리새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을 돕고 있습니다. 물론 어떻게 보면 바울이 지혜로운 말을 했기 때문에, 그가 지혜로운 말 때문에 이 바리새인들이 돕는 자가 되었다, 우리가 그렇게 쉽게 판단할 수 있지만 사실은 누가 역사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시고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게 하셨기 때문에 오히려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그런 입장에서 바울을 변호하는 사람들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이 천부장도 등장하는데 이 천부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로마의 천부장도 원래 예루살렘을 소란스럽게 만드는 이 바울을 매질하기 위해서, 그를 잡아가지고 좀 잠잠하게 하기 위해서 이 바울을 잡아왔습니다.
애초부터 바울을 도와줄 계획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천부장이 오히려 바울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로마까지 데려가기 위해서 지금 일하고 계신 것이지요. 그래서 이 정리해보면 우리에게 말씀으로 힘을 주시는 하나님은 그저 말씀으로만 하지 않으시고 말씀하신 대로 역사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에게도 이 바울과 같이 나의 삶에 말씀하신 대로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부분이 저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바로 주님이 바울 곁에 지금 오셨는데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곁에 서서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곁에 서서. 오늘 말씀의 제목도 우리 곁에 서신 주님 이렇게 제가 정했는데 이 서서 말씀하셨다, 이게 중요합니다. 요즘 제가 이 저희 쌍둥이들이 이제 어, 걸어다니기 이제 시작해가지고 한창 이제 걸어다니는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눈이 많이 와가지고 이 나가지를 못했는데 몇 주 전만 하더라도 이제 날씨가 좋을 때 뭐 근처 공원에 가거나 뭐 걸어다닐 수 있는 곳에 가서 이제 마음껏 이제 걸어 다니는 것이죠. 뭐 둘 다 아주 이제 잘 걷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이제 완전히 걸어 다니지 못하기 때문에 아빠인 제가 어떻게 합니까? 항상 곁에 서 있습니다. 어디로 가든지 제가 서 있어요. 본인들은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고, 뭐 이게 부딪힐 것인지 뭐 이 어떤 불의가 나와 있는지도 모른 채 열심히 열심히 뛰어다닙니다. 뭐 걷기도 하지요. 근데 제가 혹시라도 넘어질까봐, 주변에 혹시라도 이제 부딪힐 게 있을까봐 항상 곁에 서서 따라갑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주님께서 이 바울 곁에 서 계신 목적도 이와 같습니다. 그냥 바울 곁에 앉아서 말씀하실 수도 있고, 그냥 바울 곁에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굳이 오늘 성경 말씀은 주님 곁, 주님께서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언제든 바울을 도와주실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말이죠. 마치 제가 저희 아이들이 걸어 다닐 때 혹시 넘어질까봐, 혹시 어디 부딪힐까봐 옆에 서 있는 것처럼, 부딪히면 제가 얼른 안아서 안전한 곳으로 옮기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는 바울이 넘어질 만할 때, 부딪힐 만할 때, 힘들어할 때 지체하지 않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서서 지금 표현해주고 계신 겁니다.
물론 우리 주님은 앉아서도 도와주실 수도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좀 말해서 누워 계셔도, 배에 누워 계셔도 바울을 즉시 도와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맞추어 주시기 위해서 내가 지금 서 있는 이유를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내가 네 옆에 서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느냐? 바로 내가 너를 즉시 도와주기 위해서 나는 언제든지 너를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세 번째로 받을 수 있는 은혜는 주님은 언제든 우리를 도우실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정리하면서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언제나 우리를 도와주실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위기 때마다 우리 주님은 그냥 누워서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냥 앉아서 그냥 너 알아서 해결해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곁에 찾아오셔가지고 그에게 힘을 주시고 도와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자신의 곁에 서서 말씀하신 이 주님 때문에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바울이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바울이 믿음이 강했기 때문에 그가 사명자로 완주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곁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의 곁에 서서 그에게 힘을 주시고 도와주시고 그에게 이 능력을 베푸시는 주님이 계셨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시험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위기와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이 가장 큰 위기이실 수도 있겠고, 또 다른 분들은 지금이 내 삶의 가장 평안한 때입니다 라고 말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위기 때이든 아니든 주님이 우리 곁에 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위기 때에는 더더욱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곁에 계신 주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주의 말씀이 내게 힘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또 언제나 나를 도와주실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 주님을 또 맞이하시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